안녕하세요, 덕입니다. 오늘도 산행 왔습니다. 오늘도 목표는 능이송인데 어제 또 하루종일 비오고 해서 많이 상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비가 지금 오늘 좀 가락, 오락가락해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자, 오늘도 어떨지 한번 직진해 보겠습니다. 고고. 네. 자, 오늘 봤습니다. 봤는데 상태가 썩 좋진 않아요. 물 먹어가지고 시커멓고. 하, 비가 너무 많이 와. 이거 밑동 썩고. 아, 이거 참. 니? 그냥 떨어지네, 얘는. 얘는 상태가 썩 좋진 않아요. 이건 뭐, 이건 크기만 했지 상태가 A급은 아니네요. 아, 그래서 계속 전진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A급은 아니더라도 먹을만 해요. 있으면 이 주위에 또 한번 샅샅이 훑어보겠습니다. 예, 한참 돌아서 또 한 송이 발견했습니다. 상태가 얘도 뭐 썩, 얘는 그나마 아까 그거보다는 좀 낫네. 새끼들 두 개 있고, 얘는 놓고 가고 위에 거 큰 것만 예, 채취하겠습니다. 예. 예. 요렇게가 길인데 길 바로 옆에서 이렇게 지금 조그만 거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음. 요거는 가다가 발로 차인다든가 짐승들이 이제 밟고 간다든가, 안 그러고 운 좋으면은 며칠 지나서 다른 다른 선생님이 갖고 가시겠죠. 예. 그래요. 이렇게 해서 얘는 패스. A급 다발능입니다. A급 다발능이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 개.
음, 작은 줄 알았더니 얘도 쓸만합니다. 자, 하얀 거. 색깔도 죽입니다. 아주 진한 갈색으로 해서. 이렇게 활엽수림에서 이렇게 났네, 이거. 어휴, 오늘 상태 제일 좋은 거야. 어휴, 오늘 비도 오고 내려가야 되나, 날씨도 안 좋고 앞전에 사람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포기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하나 했습니다. 올해 상태 제일 좋은 다발능이. Good. 자, 또 전진하겠습니다. 자, 또 발견했습니다. 줄능이. 자, 얘는 쬐깐하긴 한데 지금 이렇게 검었잖아요. 이게 이제 가는 거예요. 이제 그냥 할 수 없이 따야 되겠네. 자, 한 다발. 후후. 자, 상태 좋아요. 밑면, 밑면이 대가 하얗고, 예, 털이 많이 없죠. 이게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크면은 노화되면은 밑에 저 밑면 하얀 부분이 털로 이렇게 쭉 내려, 수염같이 쭉 내려와 있는데, 그거는 많이 노화된 거고, 안에 까보면 벌레들이 있을 수 있고 해서 지금 저 상태가 딱 A급이에요. 상태는. 음. 하얀 대가 하얀 거 이렇게 좀 채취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은근히 많이 땁니다. 많이 돌아다니긴 했는데, 자, 자, 다발 대물능이 아까 그거보다 좀 더 큰데 밑에 가서 대공을 한번 보고, 하얗면은 A급인데 어떻게, 어, 다 좋아. 놓을게요. 몇 행진이 하나, 둘, 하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, 저기는 너무 쬐깐하니까 내비두고 발령지. 어, 대공 하얗죠? 음. 자, 오늘 이 정도만 해도 대박입니다. 이제 하산해야 되겠어요. 아, 좋네, 좋아.
자, 채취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크게 이렇게 있으면은 밑에 채취하기 전에 나무 같은 걸로 이렇게 막 살살 해봐요. 혹시나 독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렇게 해서 채취하면 됩니다. 자, 채취하겠습니다.